용산 가는
얘들아, 동영상이야. 김세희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용산 가는 ITX 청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열차는 일반
응.
청역입니다. 이 열차는 춘천 가는 ITX 청춘 2015.
얘들아, 이거 영상이야. 됐다, 됐다. 얘들아, 정해보자.
멋있는 모션 좀 해보세요. 아, 여기 보세요, 여기 보세요.
눈이 안 떠져요. 동영상이야. 이것도 남겨야 돼.
예쁘게 먹을 줄 아는 사람.
그러니까.
미안, 나 못해.
그냥 먹어.
접시를 다 비우고 찍으면 돼.
<laughs> 진짜 너무 웃기다.
이렇게 너무 생존하고 있는 거 찍는 거 아니야, 자기?
전문적으로 발라야 된다고?
이거 약간 고기에 이렇게 막 펴바르는 거 있잖아.
기름 바르는 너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싶니?
막 영화에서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바르지 마.
아, 맞아. 그냥 치덕 쳐덕 쳐덕.
야, 뒷목에 바를 사람. 가자.
야! 눌러 이 멍청아 이거를. 앞에서 알아서 눈치껏 떠. 기순이야. 간다. 하나, 둘, 셋. 야, 찍혔지, 찍혔지. 야, 건졌어. 존나 웃겨. 진짜 존나 웃겨.
야, 습기 찬 게 너무 보여. 여기 봐. 아무리 V해도 동영상이야.
아무리 보면 동영상이. 저게래.
내가 찍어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분위기 써든 야! 표정 봐! 쟤 표정 봐! 아, 진짜! 존나 비장해.
쟤 나와서 쏘는 거 봐. 야, 여기다 쏴봐. 다미다.
뭐가?
너 여기 카메라에 대고 쏴봐.
야, 내가 앞으로 갈게.
오.
야, 카메라에 제대로 맞춰야 돼.
자, 해보자. 카메라에 안 맞네. <laughs> 이쪽 손으로 해야 돼.
나한테 쏘지 말라고.
얘야? 와,
쟤야, 쟤. 쟤 하자, 쟤. 쟤 쏴봐, 쟤.
뭐라고? 뭐라고 써?
김지우! 그만해.
야, 너 어디 무방비로 너무 강해봐라.
제발! 쟤 제발! 쟤 미쳤어!
가로로 찍어야 된다고.
그냥 내려오는데 얘는?
야, 얼굴 조심해. 그냥 물에 빠져 차라리.
맞아.
여기 보세요.
잘 나오니?
어두워서 그냥 발 굴러봐 얘들아.
발 굴러.
<laughs>
됐어.
진짜 웃겨.
어떻게 쳐야지 안으로 들어가?
어떻게 쳐야지 몰라. 그냥 치는 거야 지금. 한가운데로 치겠다고? 겁나 웃기네. 너무 쳐.